네, 안녕하세요. 인테리어하다입니다. 전국에 계신 프랜차이즈 본사 담당자님들 그리고 대표님들께 인사드립니다. 모든 인테리어 프랜차이즈 본사의 고민은 많은 가맹점을 모집하는 것, 어, 심지어는 일 차 목표는 백 호점을 달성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아, 그러기에는 많은 어려움이 있죠. 그렇죠? 가맹 본사가 모집하고 교육에만 집중하면 어떨까요? 좀 더 쉽지 않을까요? 저희 인테리어하다는 그러한 점들과 관련돼서 도움을 드리고자 합니다. 아, 저희는 매력적인 디자인을 브랜딩하고 또 빠른 공사를 전국적으로 시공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어, 저희 인테리어하다는 그 점이 어떻게 가능한지, 문제점과 해결점에 대해서, 그리고 어떤 혜택이 있는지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프랜차이즈 본사가 인테리어를 진행하는데 문제점 혹은 어려움이 무엇일까요? 네, 한번 살펴보시죠. 일단은 시간 소모라는 부분인데요. 자체 디자인 제작 과정에서 많은 시간이 소요되죠. 당연히 비즈니스 성장 속도가 늦춰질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프랜차이즈 가맹 본사는 빠른 시간에 많은 가맹점을 모집해야 되는데 시간이 소모된다면 낭비이겠죠. 네, 두 번째로 높은 비용의 문제입니다. 인테리어 본사에서 디자인팀을 보유하기도 쉽지가 않고 또 외주 작업을 진행한다고 했을 때 많은 에너지 혹은 의사소통의 어려움도 있고 또 비용적인 문제에 있어서 고비용이 청구가 됩니다. 네, 다음은 창의성의 한계라는 것이죠. 어, 인테리어 본사에서 내부적으로 아마 새로운 아이디어를 내시고 또 트렌, 트렌드를 계속 반영하기가 어, 쉽지 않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어, 내부에서 갖는 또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생기는 한계, 그리고 또 다양한 생각들이 조율이 안 되는 그런 문제들의 한계가 있을 수 있습니다. 다음은 일관성이 부족하다는 건데요. 어떤 일관성인가요? 디자인이 일관적이지 못하거나 시공하는 면에 있어서 일관성이 부족할 수 있다는 것이죠. 여러 매장에 걸쳐서 일관적인 브랜드 이미지를 유지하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저는 많은 프랜차이즈를 시작하는 업체들을 봤었는데요. 실제, 어, 디자인이 중구난방이거나 또 시공하는 면에 있어서 좀 많이 다른 어, 시공 기법을 봤습니다. 그런 면에서 이 크게 네 가지 부분을 말할 수 있습니다. 네, 다음은 문제가 있으면 솔루션이 있을 수 있죠. 어떤 솔루션을 인테리어하다는 가지고 있을까요? 네, 먼저 풍부한 데이터를 가지고 있습니다. 인테리어하다는 그동안 다양한 프랜차이즈 업체를 디자인 브랜딩을 했습니다.
어, 당연히 어, 다양한 데이터베이스를 가지고 있고 그 부분 관련돼서 효과적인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두 번째로 시간과 비용을 절감할 수 있는데요. 당연히 검증된 프로세스와 어, 전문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프로젝트 기간을 단축하고 비용을 최적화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창의적인 외부 시각을 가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저희는 새로운 관점에서 브랜드를 바라보고 혁신적인 디자인 아이디어를 제안합니다. 네 번째로 일관된 브랜드 이미지를 인테리어하다는 제시할 수 있습니다. 저희는 전국적으로 네트워크를 가지고 있고 네트워크를 통해 전국 모든 매장에 일관된 브랜드 디자인 이미지를 구현할 수 있습니다. 네, 그럼 인테리어 하다만의 차별화된 장점은 무엇일까요? 먼저 검증된 전문성을 들 수 있는데요. 인테리어하다는 다양한 프랜차이즈 브랜드 프로젝트를 경험을 가지고 검증된 전문성을 보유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경쟁력 있는 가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효율적인 프로세스를 통해서 고품질의 서비스를 합리적인 가격에 제공합니다. 세 번째로 인테리어하다는 전국 네트워크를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전국적으로 신뢰할 수 있는 시공사 네트워크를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빠르고 일관된 서비스를 가능하게 합니다. 마지막으로 혁신적인 접근이 가능합니다. 최신 트렌드와 기술을 활용해서 항상 새로운 브랜딩을 솔루션으로 제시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인테리어 프랜차이즈 본사에서 인테리어 하다에게 서비스를 맡겼을 때 어떻게 진행될지 프로세스를 한번 말씀드려보죠. 먼저 저희는 상담 및 분석을 할 것입니다. 프랜차이즈 본사의 요구사항을 정확히 파악하고 현재의 브랜드 상황을 다시 분석할 것입니다. 두 번째로 컨셉을 개발합니다. 분석 결과를 바탕으로 혁신적이고 효과적인 인테리어 브랜딩 컨셉을 개발합니다. 세 번째로 디자인을 제작합니다. 승인된 서로 합의된 컨셉을 바탕으로 상세한 디자인 작업을 진행할 것입니다. 저희는 이 단계에서 기획 설계 그리고 실지 설계를 진행할 것입니다. 네 번째로 어, 시공 및 구현을 하게 되는데요. 저희가 디자인했던 기획 설계를 기반으로 전국 네트워크를 활용해서 신속하고 정확하게 디자인을 구현하도록 현장 업체를 통해서 시공 감리를 진행할 것입니다. 다섯 번째로 사후 관리인데요. 사후 관리는 너무 중요하죠. 많은 인테리어 가맹 본사에서 어려움 중에 하나가 에이에스 및 어, 내부 인테리어에 대한 추후 컴플레인이라고 말할 수 있는데요. 저희는 지속적인 모니터링을 할 것이고 어, 컴플레인이 들어왔을 때 신속한 에이에스로 각 지역 네트워크 담당자들이 에이에스를 진행할 것입니다. 아, 분명히 프랜차이즈 본사의 브랜드가 가치가 향상되고 가치가 유지되는데 인테리어하다에서는 프로세스를 계속 반영할 것이고 이 부분에 있어서 본사와 함께 갈 것입니다. 네, 인테리어하다와 함께하는 혜택은 무엇일까요? 시간과 비용이 절감된다는 것입니다. 효율적인 프로세스로 프로젝트의 기간을 단축하고 비용을 최적화합니다. 더 빠른 비즈니스 성장을 저희는 지원합니다. 두 번째로 저희는 어, 프랜차이즈 본사, 가맹 본사의 브랜드의 가치를 상승시켜 줄 것입니다. 우리는 전문적이고 차별화된 디자인을 가지고 브랜드의 시장 가치와 인지도를 높일 것입니다. 세 번째로 어, 일관된 브랜드를 경험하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인테리어하다는 전국 네트워크를 통해서 모든 지점에서 동일한 품질의 브랜드를 어, 경험할 수 있도록 서비스를 제공할 것입니다. 어, 마지막으로 지속적인 혁신이 가능합니다. 많은 인테리어 프랜차이즈 본사가 최신 트렌드를 반영하게 하고 또 최신 기술을 반영해서 계속 발전 성장할 수 있도록 브랜드 업데이트로 경쟁력을 유지할 것입니다. 이런 모든 것들을 인테리어하다와 함께 했을 때 가능하게 할 수 있는 혜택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인테리어하다와 함께 하신 고객들의 사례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어, 최근에 저희는 어, 더리터 이십사라는 무인 카페 프랜차이즈 본사와 함께 매뉴얼을 제작했고 전국적으로 시공을 진행했습니다. 서울을 기본으로 어, 경기도, 충청도, 전라도, 경상도 많은 지역에서 진행했었는데요. 어, 더리터 이십사와 함께 인테리어 컨셉, 컬러, 조명, 그 많은 어, 작업들을 함께 진행했습니다. 저희는 모든 공간에 있어서 실시도면, 평면도, 그 다음에 투시도, 어, 그의 많은 내용들을 어, 실내 재료 마감까지 포함해서 공정을 함께 제작했고 진행했었죠. 위에 보시는 그 전국 시공했던 현장 사진 내용들을, 마감된 사진들을 볼 수 있는데요. 이렇게 계속 진행했었고요. 그리고 다음으로는 유관의 닭갈비라는 프랜차이즈를 리뉴얼했고 또 공사를 진행했었죠. 부산 쪽에 있는 브랜딩인데요. 전체적인 어, 간판 및 파사드 외부 시안, 내부 시안들을 준비했었습니다. 어, 유관의 닭갈비는 전통적인 브랜드, 오래된 브랜드였기 때문에 좀 붉은색이 많았었는데 내부는 최신 젊은 이십, 삼십 대 여성 고객을 타깃으로 포토존을 포함해서 어, 좀 더 젊은 층들이 좋아할 수 있는 컬러와 레이아웃을 반영했습니다. 예, 다음은 훅드포케라는 어, 음식 프랜차이즈 시공을 했었는데요. 어, 샐러드 어, 바라고 볼 수 있는데요. 쓰리디 시안과 함께 시공이 완료된 모습을 보실 수 있네요. 예, 다양한 지역에서 어, 저희는 일관된 디자인을 제시했었습니다.
그 외에도 인테리어하다는 어, 프레퍼스, 어, 사이사이 샌드위치, 백블러, 후지필름, 커피기업, 샐러드 바스켓, 네, 그의 많은 브랜드들 함께 진행했었습니다. 네, 오늘 프랜차이즈 본사와 관련돼서 가맹점을 모집하고 교육하는데 인테리어하다가 어떠한 장점을 가지고 있고 또 본사의 그러한 문제점이나 어려움에 대해서 어떻게 이게 솔루션을 제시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그 외에도 많은 내용들이 있지만 짧은 시간에 설명하기가 어렵습니다. 오늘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는 많은 프랜차이즈 가맹을 준비하시는 담당자님들과 본사의 대표님들께 제안을 드리고자 합니다. 이렇게 좋은 혜택이 있다면 인테리어하다와 함께 지금 당장 이 서비스를 시작해 보시면 어떨까요? 어, 저에게 서비스를 의뢰하시면 빠른 어, 진행 도와드리겠습니다. 어, 저희는 서비스 상담 신청이 들어오면 다양한 방법으로 본사 혹은 저희 사무실에서 미팅할 것입니다. 그리고 담당자를 배치해서 프랜차이즈 본사의 비즈니스에 맞는 최적의 솔루션을 제안해 드리겠습니다. 어, 그리고 저희는 인테리어 프랜차이즈 본사의 현황과 목표를 잘 분석하고 또 구체적이고 실현 가능한 브랜딩 전략을 제시하겠습니다. 비용과 일정에 대해서는 다시 한번 별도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는 프로젝트를 빠르게 다르게 바르게 착수하겠습니다. 제안에 만족하신다면 이 프로젝트를 한번 시작해 보십시오. 저희의 전문가 팀이 귀하의 브랜드 혁신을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지원할 것입니다. 한번 믿고 이 서비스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보시기 바랍니다. 저희 담당자들이 찾아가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에도 어, 성장과 도약을 위해서 인테리어하다가 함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